어, 파이브지 종목을 갖고 왔는데요.
네.
파이브지는 뭐가 어렵냐 하면 이, 사분기 실적 안 좋습니다. 어, 삼, 사분기도 안 좋을 거예요. 사, 사분기부터 좋아져서 내년에 엄청 좋아질 겁니다. 자, 이걸 언제 반영할까가 고민이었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파이브지가 지금 들어가는 게 빠르냐 늦느냐가 고민이었는데, 아, 방향은 뭐 틀림없는데 언제 들어갈 거냐.
타이밍이요.
그런데 먼저 움직였어요. 에이스테크가 제일 빨리 움직였죠. 에이스테크가 움직인 논리는 우리 국내의 안테나 기지국을 마-, 가장 많이 수주를 받은 게 케이엠더블유입니다.
네.
케이엠더블유가 아, 안테나를 보면은 이제 라디오 유닛과 이제 디지털 유닛이 있는데 이게 분리형으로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효율이 좀 떨어졌는데 노키아하고 공동 개발을 해서 이걸 일체형으로 만들면서 모듈로 납품을 하니까 납품 단가가 높아지고, 그래서 작년에 케이엠더블유가 영업이익이, 어, 폭발을 하죠. 얼마를 받냐 하면은, 아, 케이엠더블유가 작년에 팔천칠백억, 아, 육천팔백억 매출에 천삼백억 매출이익을 올립니다. 그 전에 적자였어요. 아, 이게 turnaround인 겁니다.
네.
그래서 적자, 투자만 해서 적자 나던 기업이 어느 날 갑자기 괄목상대할 만한 업적을 올린다. 그럼 주가로 화답을 하죠. 작년에 그래서 케이엠더블유가 얼마를 올랐냐 하면은, 어, 만 원에서 팔만 원까지 여덟 배가 올랐죠.
잘 갔죠. 네.
잘 갔죠. 그런데 올해는 이게 에이스테크에 그대로 적용이 될 확률이 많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 에이스테크가 작년에 그 일체형 안테나가 밀려서 이제 사실 수주도 못 받고 단가도 낮았었는데, 그래서 실적이 케이엠더블유보다 못했죠. 그런데 에릭슨하고 손을 잡고 똑같이 개발을 해서 이제 미국의 하반기에 버라이존하고 티모바일이 이제 발주가 들어가는데, 미국이 삼 점 오 기가헤르츠의 주파수 경매를 이제 가을에 합니다.
네.
그러면 파이브지 투자가 들어갈 텐데, 그러면 에이스테크가 케이엠더블유를 따라가는 거 아니냐. 케이엠더블유는 시가총액이 삼조고 에이스테크는 올라가기 전에 육천억이었으니 너무너무 싸다. 그래서 에이스테크가 간 거예요. 에이스테크가 이, 사분기 실적 안 좋습니다. 아, 재무도 안 좋아요. 그래서 가장 무난한 게 오이솔루션이었고, 광트랜시버는 안테나 가면 따라가니까.
네.
그 다음에 이제 이 안테나 분산 시스템 하는 솔리드가 갔어요.
음, 솔리드.
다스 시스템.
네.
그 다음엔 뭐가 갈까를 봤더니 이제 프론트 소울이 갈 거예요. 그 다음엔. 아, 이게 갈 텐데, 아, 이게 이제 사실은 생각보다 좀 이연되고 있어요.
이게 오늘의 종목인가요, 위원님?
오늘의 종목입니다.
네.
아, 에이치에프알인데, 에이치에프알이라는 기업은 이제 에스케이텔레콤에서 분사해서 벤처, 사내 벤처에서 분사해서 나름대로 굉장히 연구 개발해갖고 이 fronthaul 장비를 개발해서 국내에는 이제 독점적으로 이제 다 공급을 하는데, 이게 미국까지 납품 실적을 쌓았습니다. 티모바일에.
네.
그래서 미국이 아마 기지국 설치를 하고, 어, 가면은 요 fronthaul 장비도 같이 납품이 들어갈 거예요. 언제 들어갈 거냐가 문제인데 조금 이연되는 것 같아요.
그쵸.
그런데 이 에이스텍하고 케이엠더블유를 놓치다 보니까 이것도 이 가격에서는 그냥 들어가야겠구나. 아, 좀 빠를 수도 있는데 왜냐면 내년엔 틀림없으니까.
음.
아, 그래서, 어, 오늘 갖고 온 종목은 에이스, 아, 에치에프알, 아, fronthaul 장비가, 아, 좀 빠르지만 다음은 아마 이쪽 흐름일 거다. 이런 의미에서 갖고 와봤고요.
네.
아마 목표가를 그냥 사만 원 잡고 손절가 삼만 이천 원 잡으면 또 그냥 똑같은 박스권 내에서 목표가가 먼저 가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